옛날 한 왕이 있었습니다. 그는 항상 올바른 결정을 내리고 싶어 했습니다. 어느 날 그는 생각에 잠겼습니다. 내가 항상 올바른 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고 올바른 사람과 함께한다면 실패할 일이 없을 것이다. 그래서 그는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. 일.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인가? 이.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인가? 삼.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? 왕은 이 질문들의 답을 찾기 위해 전국에 포고령을 내렸습니다. 이 질문들에 답하는 자에게 큰 보상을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많은 현자들이 왕을 찾아왔습니다. 그러나 그들의 답변은 제각각이었습니다. 어떤 이는 가장 중요한 시간은 전쟁을 준비하는 시간이라고 했습니다. 또 다른 이는 종교의식을 행하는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습니다. 어떤 이는 가장 중요한 사람은 왕의 조언자라고 했습니다. 또 다른 이는 군대라고 했습니다. 어떤 이는 가장 중요한 일은 과학을 연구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. 또 다른 이는 종교를 전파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. 왕은 이 다양한 답변들에 만족하지 못했습니다. 왕은 깊은 숲속에 사는 지혜로운 은자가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. 그는 은자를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. 숲을 지나 은자의 오두막에 도착한 왕은 은자에게 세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. 그러나 은자는 아무 말 없이 땅을 파고 있었습니다. 왕은 은자를 도와 땅을 팠습니다. 시간이 지나도 은자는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. 갑자기 숲에서 한 남자가 피를 흘리며 달려왔습니다. 그는 왕 앞에 쓰러졌습니다. 왕은 그의 상처를 치료하고 밤새 간호했습니다. 다음 날 아침 그 남자는 눈을 떴습니다. 폐하, 저는 당신을 죽이려 했던 자입니다. 하지만 당신이 제 생명을 구해주셨습니다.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. 왕은 그를 용서하고 그의 땅을 돌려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그 후 왕은 은자에게 다시 질문했습니다. 이제 제 질문에 답해 주실 수 있습니까? 은자가 말했습니다. 가장 중요한 시간은 지금입니다. 가장 중요한 사람은 당신과 함께 있는 사람입니다. 가장 중요한 일은 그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. 은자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. 우리는 오직 현재에만 행동할 수 있습니다. 과거나 미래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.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. 왕은 은자의 지혜에 깊이 감사하며 왕국으로 돌아갔습니다. 그는 이제 세 가지 질문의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. 일. 가장 중요한 시간은 지금이다. 이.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함께 있는 사람이다. 삼. 가장 중요한 일은 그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것이다. 이러한 교훈은 우리 모두에게도 깊은 의미를 전달합니다. 현재를 소중히 여기고 지금 곁에 있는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삶의 의미라는 교훈을 톨스토이의 우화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. 우리들은 가장 중요한 것을 너무 멀리에서 찾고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보게 됩니다.